아직 모른다. 오, 데미지 버프가 어마무시한데요? 와, 잡았어. 와, 이걸 잡았어. 피로도 169. 와, 겨우 잡았어. 오, 이걸 이겼습니다. 와, 대박인데? 캐릭터가 좀 좋아요. 코난이 말씀대로 캐릭터가 좀 좋은 감이 없잖아 있어. 남자가 본체고요. 역캐는 죽어도 괜찮아요. 남자가 본체예요. 짤짤이도 가능하고. 공습의 여우리. 골드로 부활하고. 와, 낙사당했어. 와. 보상 좀 받아보자. 보상 뭔지 모르겠는데 보상 좀 받아보자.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야울. Come on. 아, 잠깐만. 야울이 come on. 그렇지. <laughs> 봤어? 여울이 봤어요? <laughs> 겁나 귀여운데? 자, 동킹콩, 디디콩. 으아, 차우. 이 망치가 겁나 세네. 와, 얘네 딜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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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설마. 와, 졌어. 자, 골드 부활. 와. 급류여가지고 빠지면 훅 가네요. 안 되겠다. 오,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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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와. 아우. 와, 급류. 야, 급류 헬게이트인데. 오. 와, 미쳤다, 진짜. 급류 헬게이트야. 자, 나인테일. 커형은 나인테일 나왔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와. 아, 디디콩, 와, 너무 빠르다. 야, 근데 이거 진짜 난이도 꽤 있는데? 의외로 난이도 있는데? 너무 털렸는데? 피트. 그 다음 보면 보스까지 있네요. 또 판당 두 번은 죽는 것 같아. 일단 이 뿅망치가 데미지가 겁나 세요. 어지간한 뿅망치로 최대한 딜 넣어야 돼. 둘이 있을 때 폭딜 넣어야 돼, 폭딜. 그치? 우리가 유리해. 텔레포트. 아, 아파. 아, 아파, 아파. 아, 갑자기 역전됐는데. 질보소. 아, 잠깐만. 좋았어. 그렇지. 저거 하면 이동되는 거 아니었어? 그렇지. 좋았어. 위로 올라왔고. 자. 나 103. 나 위험해, 나 위험해. 와, 피트 버티는 거 봐. 아, 졸렬하죠, 피트. 역시 졸렬 피트인가요? 피트한테 가지 마라. 저건 내 거야. 누가 뭐래도 저건 내 거야. 아, 잠깐, 왜 계속 피트한테 가냐? 야, 피트한테 가는 건 에바 아니냐? 잠깐만. 좋았어. 자, 궁극기. 후! 이게 바로 실력이다. 뭐 별거 없죠? 캐릭터 별로 달라요? 그런 식이었나? 실력 어마무시하지. 아, 그런 식이구나. 예전엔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조시아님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후! 그랬던 것 같기도 해. 마리오라 하면 닥터 마리오 해금인가 설마? 아, 죽었다. 낙사바. 아닌데? 나 마리오 했을 때 소닉 해금 안 된대? 왜? <laughs> 이 마리오 게임의 교훈은 그거 아니야? 못생기면 안 된다? 쿠파 능력 있지, 능력 있지, 일편단심이지, 리더십 있지. 그런데 못생겨서 안 되는 거잖아.
대난투 지금 메타 평점 93점이에요. 어마무시합니다. 근성도 있고. 와, 오, 야, 야, 진짜 양아치 아니냐. 와, 둘이서, 야, 굴리는 거 봐. 와, 진짜. 아, 진짜 컴퓨터 AI 개쓰레기들아. <laughs> 와, 진짜 인성 봐. 인성 좋아도 안 된다? 야, 진짜 황당한데. 야, 너무한다. 베스트 파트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오늘 배틀하는 거 보셔 알겠지만, 야, 못하는 편이 아니었어요. 진짜. 뭐야. 아, 설마 이거 파괴하는 건가? 아, 파괴하는 거구나. 아, 진짜야. 오늘 다들 배틀하는 거 보셔 알잖아. 제가 많이 이긴 거. 보셔 알겠지만 제가 진짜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오늘 배틀 많이 이겼는데. 이전에 했었어가지고 그렇게 못하는 편 아니야. 정신승란이 게임 실력. 게임 실력 어마무시했지. 호. 그렇지? Wow, wow, 우후. 컴플리트. 자, 보스입니다. Master Hand and Crazy Hand. 여러 가지 섞여 있어요. 이건 뭐야? 나 예전에 이거 본 거 같아, 어디서. 아, 나 이거 예전에 잡았던 거 같은데? 이거 3-때 있던 애 아니야, 이거? 아, 잠깐만, 죽었다. <laughs> 낙사했다. 3-때 이거 했던 것 같아요. 유명한 애걸요, 아마? 3- 때 있던 것 같아. 와, 꺼져, 꺼져, 꺼져. 그냥 때려, 때려. 내 기억이 3- 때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3- 때 이게 있었을 거예요. 아, 이거 맞아. 있었어, 있었어. 이결 있었어. 그렇지?
그렇지. Fuck you. 정작 누군지 모르는데 봤었어. 그렇지. 하나스. 이게 바로 나알이다. 제 온라인 대전은 제가 일본 eShop이어서 그런지 하여간 좀 핑이 안 좋아요. 뭐 더 있어? 16만 6천 점. 자본주의의 승리. <laughs> 코인 한 5번 넘게 쓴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 이거 스코어 먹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스코어 먹는 게 있네. 이렇게 보상을 이렇게 먹는데요? 그러니까 강제로 엔딩 크레딧을 보게 하는 거지. 엔딩 크레딧을 보게 하는 건데 재밌게 잘했네. 아, 이렇게 재밌는 게 어딨냐? 진짜. 이걸 해야지만 보상받아요. 저 아래 사인은 보이죠? 심지어 누르고 있으면 안 돼. 계속 클릭해야 돼. 계속. 아이디어 괜찮지 않아? 이런 거? 이런 아이디어 진짜 좋은 것 같아. 어려운 것도 아니야. 이렇게 싹쓸이 하면 돼요. 이렇게. 이런 아이디어 괜찮지 않아요? 오토마타에도? 니어 오토마타 엔딩 끝까지 못 봤죠. B엔딩 보고 C엔딩 진행하다가 녹화 날라가서 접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약간 뭐랄까 스토리 모드 같은 거? 그냥 캐주얼 모드? 보스 잡는 거? 그걸 하면요, 이제 이렇게 마지막에 엔딩 크레딧 나오는데 이걸로 점수를 먹네요. 이건 이제 그냥 엔딩 크레딧인데 좀 재밌게 만든 거예요. 신작 비는 시간에? 거의 없는데? <laughs> 신작 비는 시간이 거의 없는데? 지에즈. 이번 12월은 신작 비는 시간 거의 없어. 이거요? 아까 다른 분들 말씀으로 니어 오토마타 이랬대요. 아마 내년에 할 것 같은데. 잘은 모르겠는데 내년에 하지 않을까 싶어. 내년. 이게 맞아. 지각으로 밸런스 맞춤. 아마 이번 주까지는 좀 늦게 올 건데 올해 안 할 것 같아 왠지. 내년에 할 것 같아.
시간이 좀 미묘해. 스피드에 왔습니다. 근데 고무망치 없는 걸로 샀어요. 제가 모르고. 네, 그래서 사야 됩니다. 와우. 아, 이거는 어? 이거는 어드벤처 모드에 쓰는 건데. 어드벤처 모드에 쓰는 걸 주네요. 맞아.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도 포함했는데 다른 거 하얀 거 샀거든. 깔끔해 보이는 거. 근데 그랬다가 털렸습니다. 뭐야 이거. 심을 이렇게 세냐? <laughs> 으하, 아이스 클라임버 새끼야. 무슨 클라임버? 아이스 클라임버. 그냥 망치질만 하면 돼. 개쌤. <laughs> 개쌤. 아, 사이먼이구나. 쟤는 누구야? 클래식 티켓. 보상업. 골드. 와우. 처음으로 클리어했다. 지금 세계 1등은요 71만 점이에요. 전 47만 점. 그럼 대난투 하죠. 통상전. 이걸 편집해가지고 시간 좀 늘리자. 5분 하자, 5분. 저장. 지금 써보니까 아이스 클라임버가 너무 좋은데요? 진짜 개꿀잼이야 얘. 얘가 너무 내 취향인데? 상대는 사이먼. 잡밥이군요. 물론 구랭 사이먼입니다. 어어! 띠용. 띠용. 이 구랭이어서 이제 제일 어려운 모드예요. 아니야. 봐봐. 제일 어려운 모드야. 오호! 좋았어! 이거 무슨 소닉이야? 아, 속도 느려지는 거구나. 잡아. 조져. 자, 그럼 이거 쓰고 <laughs> 조져.
아, 저기 도와주는 거구나. 아, 그림 그리면 저 유령이 딜하네. 와, 대박이네. <laughs> 이것까지 먹었는데? <laughs> 댕꿀. 섀도우. 와우. 그냥 제가 아까 떨어진 거예요. <laughs> 제 어려운 모드였는데 방금 제가 그냥 떨어진 겁니다. 좋았어. 얼리고, 자, 가드하고, 그 다음에 날려주고. 후. 아, 근데 이것은 <laughs> 자, 일단 잠깐만. 자, 어시스트부터. 아니, 어시스트부터 내가 먹어야 돼, 저거. 아, 내가 먹어야 돼. 아, 내가 먹어야 돼. 아, 올라갈 수 있냐? 못 올라가냐? 자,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전 못 버텨. 가라. 네가 가라. 오. 야, 댕꿀잼인데 난 가만히 있는데 쟤 혼자 다 해주는데? <laughs> 뭐지? 이건 커비에서 나왔던 맵이죠. 자, 던지고. 후. 그렇지. 망치 돌리기. 좋았고요. 후. 자, 오냐? 오, 가드 가드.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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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좋았어. 그렇지. 이건 뭐다. 이건 뭐다. 잡밥이네요. 아, 진짜요? 레전드 서포터 준다고? 괜찮네? 아, 예전에 아미보 한 30개 있는 거 판 거 너무 아쉽다. 진짜. 박수 쳐주는 인성. <laughs> 인성까지 무한비야. 아, 레벨 3이었구나. 어쩐지 쉽더라. 올리자. 아이스 클라이머를 좀 팔만하겠는데. 게임 정말 갓겜이에요. 어마무시한 갓겜입니다. 그랩입니다. 얘네 잘해요. 와우. 아까 3렙이에요, 3렙. 어쩐지 너무 쉽더라, 진짜.
와. 이 새끼 봐. 아, 저 여자애가 없어가지고 못 잡는구나. 미다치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자, 스위치 지를만 하죠. 아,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가일 안 된다. 오, 조심해야 돼. 저것은. 와, 잠깐만, 나 죽는다, 이거. 와. 와, 이건, 와. 와. 오브젝트가 나 안 도와줬어. 자, 이거 까죠. 이것만 까면. 아, 저 새끼도 저거 깔려 한다. 그렇게 안 되지. 그렇게는 안 되지. 그렇지? 다시 날려보내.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자, 왔냐? 나와라, 빙산. 야, 씨. 아, 효과가 거의 없네. 이 점 효과가 없네. 한 방 한 방 세는데도 되게 무서워요. 자, 망치! 좋았어. 와, 니가 와라. 그렇지! 아, 뭐야. 씨. 이 새끼 빠른 거 보소. 아, 잠깐만. 이건. 아, 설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그렇지. 아, 설마. 안 돼, 안 돼. 설마. 역시 마지막 자리 난이도는 진짜 되게 어렵긴 해. 일단 그리고 중간에 한국 eShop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멀티를 좀 털죠. 이번엔 다른 거 할까? 까비? 사이먼이 너무 못생겼는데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너무 못생겼어 얘. 마리오. 에이, 링크는 나한테 털렸었지. 자, 니가 와라 하와이. 오. 오씨. 그냥 핑 따라 매치해 설마? 그럼 eShop 계정 바꿀 필요 없어? 내가 알기로 그냥 핑 따라서 매칠 텐데. 어차피 3개 매치인데. 아, 맞아. 그럴 수 있겠구나. 와, 근데 너무 세다. 어? 오, 뭐야? 어우. 어, 좋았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뺏기면 안 돼. 저 못 가게 돼, 못 가게 돼. 최대한 못 가게, 최소한 못 가게 돼. 최소한 못 가게 돼, 이거. 올라왔냐, 설마? 와, 이걸 또 올라왔어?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대박. 안 돼. 어시스트, 와. 어시스트면, 아, 진짜. 아, 진짜, 이거라도 먹어야 돼. 아, 이거라도 먹어야 돼. 이거라도 먹어야 돼. 아, 잠깐만. <laughs> 굴리지 마. 아, 네, 이거라도 먹어야 돼. 그렇지. 잠깐만. 좋았어, 좋았어. 자, 2대2. 이번에 궁극기 가능, 새끼야. <laughs> 좋았어. 이게 바로 궁극기다. <laughs> 나 잠깐만. 그렇지. 레벨 9. 그냥 터트렸습니다. 닌텐도는 정말 퍼스트가 어마무시합니다. 퍼스트가 너무 탄탄해가지고 어지간하면 얘네 회사 안 망할 것 같아. 그 게임기도 되게 맨날 보면은 참신해. 이거 피치 아니야? 맞네. 제가 하죠. 쟤 좀 답답해요, 얘가. 그러니까 잡는 건 쉬운데 너무 느려가지고 좀 찬찬히 해야 돼. 다른 애들에 비해서 너무 느려요. 그렇다고 약한 건 아닌데 좀 느려. 야숨 젤다도 있고요. 일반 젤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툰링크도 있어요. 마리오와 피치 겁나 때려야지. 당연 후드려 패야지. 아, 잠깐만. 오, 위험. 지면 번거롭다잉. 무조건 이겨야 돼. 아, 잠깐만. 아, 네!
오, 링크도 되게 좋아요. 아, 개 털렸는데? <laughs> 개 털렸는데. 자, 기타 와서 재도전. 오, 소닉인가? 아, 팔콘이구나. 아, 근데 팔콘 너무 세던데. 아이스 클라이머로 잡죠. 그리고 여러분, 그 12월 9일 날 오후 8시에 대회합니다. 이거 이벤트 대회하는데 혹시라도 스위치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주세요. 참가자분들 총 상품 금액이 약 12만원입니다. 우와! 그리고 시청자분들은 이제 토토 이벤트인데 토토 상금은 상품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페르소나 왜? 우익이어서? 페르소나 우익 논란이 있었잖아. Q2가 뭐예요? 페르소나 Q2? 누군지 모르겠어. 신청하시면 디코까지 들어와 주세요. 디코. 그냥 우익이야? 약간 우익 논란 이런 거 있었어. 페르소나가. 근데 페르소나 만든 회사가 아틀라스 아니야? 아닌가? 우와, 졌어. 아틀라스 맞아요? 아틀라스 맞으면은 아틀라스 게임들 자체가 다 우익이구나. 그런 식이었구나.